제가 보기엔 딜컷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안 해야 돼요.
네.
금막.
다들 좀만 빡 집중해서 버텨봐요.
파이팅.
뒤돌 준비.
어우, 씨, 너무 빨리 하던.
돌진.
택배되면은 팔려님은 목소리 톤 한 군데 더 올려보세요.
네.
다운 준비.
다운.
저 뭐요?
목소리 톤을 감을 지르면 된다고. <laughs>
소리 지르래.
소리 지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회전.
회전.
점프 준비. 딜러분 셋이 확인하세요. 오타.
뒤돌 준비. 뒤돌 저항.
뒤돌 저항. 돌진민시. 다운 준비.
91퍼.
육성.
금막.
90퍼예요.
낙하.
장판하기. 3시 고정.
이대로 셋이 고정.
처음부터 그냥 얼꽃 다음에 그냥 처음부터요. 얼꽃.
오케이.
처음부터. 회전. 탱 오타. 뒤돌 준비. 뒤돌 저항. 미시 준비. 81. 다운 준비.
육성.
육성.
금막.
다운.
다운.
다운 오브 브레스.
다운.
다운 오브 브레스.
끝나면 처음부터요.
누나.
음.
점프 준비.
천천히 가요.
점프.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음. 앞뒤.
회전 조심.
한간에 붙어도 돼요.
1인 신석을 수령하였습니다.
오타. 뒤돌 저항.
뒤돌 준비.
72.
뒤돌.
위시 준비.
72%.
다운 준비.
다운.
71.
낙하.
6시,
앞에.
살짝 6시.
12시, 6시, 12시. 밟는 거 보고 바로
확인했어요.
다시 70%예요.
넘어가요. 끝나면은 육성이에요. 얼고 끝나고, 아, 육성.
건막 다운이에요. 건막 다운. 얼꽃. 건막 다운.
건막
다운 준비.
다운 준비.
아니고 다운 놓고 왔구나. 쏘리. 회전 좀, 회전. 뒤돌장.
뒤돌.
개화자 준비하세요.
위암. 돌진 민시.
63, 62%.
다운 준비.
브레스 준비.
12일.
10%.
하게?
브레스.
60%예요. 이제부터 개화자.
건막 개하자 확인 처음부터요.
난댐.
점프 준비 점프.
앙팔님 가야 돼요.
원거리만 좀 붙어 건들 좀 빠져 계세요. 건막부터. 개하 확인. 처음부터. 저 물리는 분. 회전 조심, 회전 조심. 오타.
5타.
뒤돌 준비.
뒤돌 준비.
뒤돌.
저항. 돌진 민시.
낙하 준비할게요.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운 준비.
다운.
다운.
낙하. 약간 12시 쪽으로 가요.
오케이, 셋이 고정. 마지막 처음부터 그냥. 뻘꽃.
얼꽃. 53%.
탱 1타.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앞뒤.
8개 있어요. 52 들컷 할게요.
아니야, 딜해요, 딜해요, 딜해요.
51. 오케이.
회전.
회전 조심. 다 조여졌네요.
51%. 육성 6점.
뒤돌 좀, 아, 건막부터.
50%.
건막부터 갈게요. 건막부터. 건막 개하자 확인.
건막. 뒤돌
뒤돌, 뒤돌, 뒤돌.
개하자 확인. 뒤돌.
뒤돌.
뒤돌아야 돼요.
오케이.
약간 틀게요.
오케이.
대화 제가 받았어요.
민시 준비. 다운 준비. 됐어요. 정비. 처음부터.
브레스.
브레스 나왔어요.
나 안 돼, 누나.
처음부터요.
응.
점프 준비.
유인님 피관리.
루인이 피관리. 루인 왜 죽어? 루인이
점프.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아, 피읍하셔서.
양해 좀 해줘요. 양해 좀 해줘요.
처음부터요. 그냥 처음부터.
네, 개화 끝났어요.
탱 1타, 앞뒤.
회전 조심.
회전.
탱 5타.
어.
탱오타, 뒤돌 준비, 뒤돌 준비.
41%.
우리님 피관리
뒤돌, 뒤돌, 뒤돌,
41.
저항이에요.
뒤돌, 뒤돌, 뒤돌. 돌진.
돌진. 돌진 나오고, 금박 준비.
20.
낙하.
아, 다운부터 나오, 다운.
다운.
40% 다운.
금박 준비.
40%.
낙하부터.
다 먼저.
네, 금박 생략.
살짝 6시로.
아, 건막 썼어. 이 파티 자생.
네.
아직이에요, 아직.
둘 다 자생이에요.
2파티 자생.
둘 다 자생.
오케이.
네. 얼것 준비.
얼꽃 다음에 자생이에요.
얼꽃.
얼것 풀지 마세요. 끝까지 배.
둘 다 자생이에요.
얼것 풀지 마세요.
네, 둘 자생이요.
안 되는구나.
네, 짧아요, 짧아요, 짧아.
<laughs> 유지가 안 되는구나.
네. 오케이, 쫄리와.
앞뒤, 앞뒤.
개하자기.
네, 빠졌어요.
네. 회전 조심, 회전 조심.
아이고, 이거. 이동격.
피관리 하세요. 피업할 거예요.
뒤돌, 뒤돌 저항, 뒤돌 저항. 돌진 미시. 다운 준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브레스.
다음 패턴 다운이에요.
다운 생략. 다운 생략.
누나 돼?
31%, 31%.
돼?
아직 안 돼요.
30%예요.
금막 다운이에요. 금막 다운 개하자.
건막 다운.
금막 개하자 다운이에요. 확인하세요. 금막 준비.
건막. 다운 준비.
개하자 뒤돌 준비.
다운.
다운 준비.
다운.
개하자 확인하세요.
네, 봤어요.
앞뒤, 앞뒤.
와, 정말 빠르구나.
앞뒤.
회전 준비.
회전.
쫄.
예. 돌진.
쫄 너무.
아, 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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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
아직이에요. 탱 5타.
뒤돌장, 뒤돌장.
네, 쫄 어글 먹었어요.
예.
아니, 잠깐만.
위치 준비.
날 보라고. 됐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다른 분 쫄 때리지 마세요. 다운 준비.
낙하부터.
낙화.
다운 생각, 다운 생략.
네.
다운 생략이에요. 다운 넣어야 돼요.
오케이. 쫄 보호막 없어요.
얼꽃. 얼꽃 끝나고 다운. 다운 넣고 쫄 잡을게요.
다운.
다운. 쫄 잡을게요.
다운 넣고 왼쪽 쫄. 네, 잡았어요.
처음부터.
탱 1타.
밀게요.
13%.
회전.
빡딜, 빡딜. 회전. 탱 5타.
오타.
22%, 21%, 1%만 더.
뒤돌 준비. 오케이, 끝났어요.
20%예요. 다시 점프.
돌아가요.
중앙
점프
점프 준비.
들어가요.
그거 한 번만 띄워줘.
점프 준비.
점프.
점프. 낙하부터 가요. 낙하부터.
앞뒤 일자 나와요.
오케이, 확인했어요.
앞뒤, 앞뒤, 뒤, 앞뒤.
오, 쉣. 아이고, 좁아지 내가 잘못 따랐어.
점프 뛰어요, 점프 뛰어요.
오케이.
회전, 회전, 회전.
일단.
내가 많이 늦을 것 같아.
포요.
또 안 들어가요, 아무도?
잠시만요. 됐어, 됐어.
또 아무도 안 들어가요, 뒤에?
아, 못해.
원거리 블레스.
나이스, 브레스, 브레스. 두발 쳤어요. 강근님 피업하세요.
됐어, 됐어요.
근원장판 제가 받을 거에서 저항하세요.
근원장판, 근원장판.
저항하세요.
예.
저항.
빠졌다가 가운데로 갔어요.
육성 준비, 육성 준비.
낙하.
낙하.
낙하, 다운 준비, 다운 준비.
낙하.
점프 뛰어요.
다운.
다운.
육성 준비. 건막 준비. 건막.
엄마.
앞뒤.
앞뒤 일자.
회전.
회전.
회전. 캥거니 좀 뒤로,
아, 죽었다.
개하자 다이면 안 돼.
파티원이
브레스, 브레스.
아, 빨렸다 이거.
세랍 아닌가?
은희 땡겨줘요.
유인이 그냥 땡겨요.
세랍이죠.
유인이 그냥 땡겨요.
근원장판, 근원장판.
아, 그런 장반?
저항.
오케이.
근원장판 쾅.
손맛?
가운데로.
소원님
형님 너무
소원이 저 보온,
옹기, 소원님.
안 좋은데?
보온, 보온, 보온.
회전, 회전, 회전.
네, 보온.
포요.
최대한 버텨볼게요. 최대한 버텨볼게요.
호요?
아니, 누가 밀었어.
네, 보온 됐어요.
밀면 절대 안 돼.
아니, 그 쫄 잡는 거 아니라니까요. 아, 좀만 더, 좀만 더.
파티원이
나 12시 자리 잡아요. 나 12시.
낙하, 다운 준비, 다운 준비.
낙하, 쪼빠님 확인. 아, 쭉, 아, 강문 들어.
다운 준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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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끝났구나.
하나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들어갔어요.
내가 두 개 넣었는데, 아.
건막 준비, 건막 준비, 건막, 건막, 건막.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한 번 어디 계셔?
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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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밉다.
한 번 어디 계셔?
유인이, 연아, 연아. 아이고, 죽겠다.
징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5천, 4천, 3천, 2천, 1000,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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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상 좀 넣었어.
아.
내상 좀 넣었어. 내상 좀 넣었어.
잡았다.
1000, 500, 300, 200, 100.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네.
아.
아, 된다.
아.